이슬비묵상2024년 4월 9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약자들의 몫이라는 말씀으로 신명기 24장 10절에서 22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고아 과부, 외국 사람과 같은 약자들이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생존권을 지켜주고 그들의 몫을 남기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가 거둔 소득은 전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그 중에 일부는 가난한 사람들의 몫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거두든지 이웃의 몫을 조금이라도 남겨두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경제 원리입니다. 내가 이웃의 몫을 기쁘게 드리면 주님도 기쁘게 받아 적절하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빚진 자, 외국인 노동자들이 최소한의 생존권을 보장받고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관심을 기울이고 더 많이 배려해야 합니다. 주님은 그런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을 주님에게 한 것으로 여기십니다. 우리 주변의 약자는 누굽니까? 그들을 업신여기지 말고 주님께 받은 은혜를 대신 갚을 대상으로 여기며 섬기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께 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기쁜 마음으로 이웃의 몫을 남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